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개념원리 중학교 일 학년 이 학기 내용입니다. 자, 교재 페이지로는 이백십육 페이지고요. 자, 저번 영상에 이어서 핵심 문제 익히기 같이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입니다. 오른쪽은 지엔의 반 학생들의 키를 조사하여 나타낸 줄기와 잎 그림이다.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자, 첫 번째 십오, 세로줄이라고 그랬죠. 세로줄 칠은 몇 센티미터인지 구하시오. 자, 십사 세로줄 사가 백사십사 센티미터니까 아, 요거는 백오십칠 센티미터다. 자, 요렇게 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 번 줄기가 십오인 잎을 모두 구하시오. 줄기가 십오짜리 잎은 여기 있죠. 영, 이, 삼, 칠, 팔. 자, 요렇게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삼 번 전체 학생 수를 구하시오. 자, 여기 줄기가 십사짜리는 네, 네 명, 여기는 다섯 명, 그 다음에 여덟 명, 세 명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전체 이십 명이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키가 다섯 번째로 큰 학생. 자, 여기가 제일 큰 거죠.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자, 육. 백육십육 센티미터겠네요. 백육십육 센티미터. 자, 그 다음에 지혜의 키가 백육십구 센티미터일 때, 자, 요게 이제 지혜의 키가 되는 거죠. 지혜보다 키 큰 학생 수는, 어, 요렇게 세 명, 세 명이 있구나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 키가 백오십이 센티미터인 학생은 지엔의 반에서 키가 큰 편인지 작은 편인지, 어, 말하시오. 이렇게 돼 있죠. 백오십이는 여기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여기는 작은 쪽에서 여섯 번째, 큰 쪽에서는, 어, 열네 번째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작은 편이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작은 편. 자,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정리되셨으면 밑에 확인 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인 일 번입니다. 오른쪽은 어느 자전거 동호회 회원들의 나이를 조사하여 나타낸 줄기와 잎 그림이다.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전체 회원수. 자, 여기 네 명, 여덟 명, 일곱 명, 일곱 명, 세 명. 이렇게 있죠. 자, 더해주면 십이, 십구, 어, 이십육, 이십구. 그 전체 회원수는 이십구 명. 자, 그 다음에 나이가 세 번째로 많은 회원. 세 번째로 많은 회원이니까 여기죠. 오십오 세입니다. 오십오 세. 그 다음에 나이가 삼십 세 이상 오십 세 미만. 아, 여기에 있는 회원수들이죠. 그러니까 열네 명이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 이백십칠 쪽 넘어가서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입니다. 아래는 어느 반 학생들의 줄넘기 기록을 조사하여 나타낸 줄기와 잎 그림이다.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자, 일 번 남학생 수와 여학생 수를 구하시오. 자, 남학생 수. 자, 여기 한 명, 세 명, 다섯 명, 그 다음에 네 명, 두 명 이렇게 돼 있네요. 그럼 남학생 열다섯 명이고요. 그 다음에 여학생 여기 두 명, 두 명, 네 명, 세 명, 두 명. 그러면은 여학생은 열세 명이다. 자, 요렇게 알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줄넘기 기록이 가장 좋은 학생과 가장 좋지 않은 학생의 횟수차를 구하시오. 자, 가장 좋은 횟수는 이백구 회가 되는 거죠. 이백구 회. 그 다음에 가장 좋지 않은 횟수는 백육십 회입니다. 백육십 회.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빼주면 되겠네요. 사십구 회입니다. 사십구 회. 삼 번. 줄넘기 기록이 열 번째로 좋은 학생의 횟수를 구하시오. 자, 그러면은, 자, 요쪽. 줄기가 십육인 게 남학생, 여학생 합해서 세 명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다섯 명이고요. 그 다음에 아홉 번째, 열 번째. 아, 좋은 학생이네요. 좋은 학생이니까 반대로 세야겠죠? 자, 요쪽에 네 명 있고요. 자, 요쪽에, 어, 일곱 명 있네요. 그죠? 그러니까, 어, 열 번째로 좋은 학생은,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백구십일 회다. 백구십일 회가 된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 밑에 확인 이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인 이 번입니다. 오른, 아래는 도현이네 반 학생들의 몸무게를 조사해 나타낸 줄기와 잎 그림이다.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줄기가 오인, 어, 잎의 수를 구하시오. 어, 잎의 수, 줄기가 오인 잎의 수는 남학생 다섯, 여학생 넷 해서 아홉 개가 되겠죠. 그 다음에 남학생보다 여학생의 잎이 더 많은 줄기, 여학생이 더 많은 게, 어, 여기입니다. 줄기는 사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몸무게가 사십오 이상, 오십오 이하인 학생 수를 구하시오. 사십오 이상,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명이다 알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남학생과 여학생 중 어느 쪽의 몸무게가 더 무거운 편인지, 어, 말하시오. 이렇게 돼 있는데, 자, 남학생은 이쪽에 이렇게 치중해져 있죠. 여학생은 이쪽에 치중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남학생이 더 무거운 편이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간단한 문제였죠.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 이백십팔 쪽 넘어가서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번입니다. 오른쪽은 어느 반 학생 사십 명의 하루 동안의 컴퓨터 사용 시간을 조사하여 나타낸 도수 분포표이다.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돼 있습니다. 자, 일 번 A에 알맞은 계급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죠. 자, 여기가 계급 계급의 크기가 오가 되는 거니까 여기는 이제 이십 이상 이십오 이하 이렇게 되겠죠. 어, 그러니까 이십 분 이상 이십오 분 미만. 자, 이렇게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번 이십오 분 이상 삼십 분 미만의 계급의 도수. 자, 여기가 아홉 명, 열아홉 명, 삼십이, 삼십사. 그러니까 여기 여섯 명 있어야겠죠? 어, 여섯 명. 자, 그 다음에 삼 번 컴퓨터 사용 시간이 이십구 분인 학생이 속하는 계급. 이십구 분은 이쪽에 들어가 있겠네요. 그래서 이십오 분 이상 삼십 분 미만의 계급에 들어가 있다 알 수가 있겠고요. 사 번 컴퓨터 사용 시간이 다섯 번째로 긴 학생. 다섯 번째로 길다 하면은 이쪽이 되겠죠. 여기가 첫 번째, 두 번째, 셋, 넷, 다섯, 여섯까지 있으니까, 어, 여섯, 일곱, 여덟까지 있으니까요. 그래서, 어, 이십오 분 이상, 이십오 분 이상 삼십 분 미만이다 알 수가 있겠고요. 다섯 번째, 컴퓨터 사용 시간이 이십 분 미만인 학생 수를 구하시오. 자, 이십 분 미만이면은, 어, 요렇게 세 개의 계급이죠. 그래서 열아홉 명이다. 자, 그 다음에 컴퓨터 사용 시간이 이십오 분 이상인 학생. 어, 여기입니다. 이 두 개 계급인 거죠. 그러니까 여덟 명입니다. 그러니까 사십 명 중에 여덟 명, 퍼센트로 물어봤죠. 그래서 계산을 해주면은 영 하나 날라가고 이십 퍼센트가 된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정리되셨으면 밑에 확인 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인 삼 번입니다. 오른쪽은 어느 공항에서 기상 악화로 인해 연착된 오십 대의 비행기의 연착 시간을 조사하여 나타낸 도수분포표이다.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자, A의 값을 구하라네요. 자, 여기가 열넷, 그 다음에 이십팔, 여기가 십삼, 그러면은 사십일, 여기는 구가 되겠네요. 구. A는 구 되겠습니다. 계급의 크기를 구하시오. 자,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면 되는 거죠. 어, 계급의 크기는 삼십 분 되겠고요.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을 구하시오. 어, 여기가 도수가 가장 크네요. 그래서 육십 분 이상 구십 분 미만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사 번 연착 시간이 열여섯 번째로 짧은 비행기. 그러면은 열여섯 번째, 여기까지 열네 대가 있으니까 열여섯 번째는 여기에 들어가겠죠. 그래서, 어, 육십 분 이상 구십 분 미만 되겠습니다. 자, 오 번 연착 시간이 구십 분 이상, 아, 백오십 분 미만인 비행기. 자, 요 두 개 계급인 거죠. 어, 오십 개 중에 열한 개입니다. 퍼센트니까 백을 곱해줘야겠죠. 그래서 이십이 퍼센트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정리되셨으면은 이백십구 쪽 넘어가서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번입니다. 오른쪽은 지영이네 학교 일 학년 학생들의 통학시간을 조사하여 나타낸 도수분포표이다. 통학시간이 오 분 이상 십 분 미만인 학생이, 아, 여기입니다. 아, 일 학년 학생 전체의 이십 퍼센트다. 그럼 전체가 몇 명인지는 모르겠는데, 자, 여기에 열 명이 퍼센트로 했을 때 이십 퍼센트다. 자, 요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어, 백으로 나눠주니까 네모분의 십은, 어, 십분의 이, 십분의 이, 오분의 일이 된다 알 수가 있겠네요. 따라서, 어, 네모는, 네모는 오십이다 알 수가 있겠죠. 전체는 오십 명입니다. 그러면은 여기가 열네 명, 예, 여덟, 스물하나, 삼십오. 그러니까 A는 십오가 되겠네요. 전체 학생 수는 우선 오십 명이다 알 수가 있겠고요. A는 십오가 되겠습니다. 이때 이십 분 이상인 학생은 전체의 몇 퍼센트냐? 이십 분 이상은 여기 두 개의 계급이죠. 여덟 명입니다. 자, 오십 명 중에 여덟 명은 몇 퍼센트입니까? 이렇게 물어봤네요. 정답은 십육 퍼센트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밑에 확인 사 번, 오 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인 사 번입니다. 오른쪽은 선우네 반 학생들의 일주일 동안의 운동시간을 조사하여 나타낸 도수분포표이다. 운동시간이 네 시간 미만인 학생이 전체의 삼십 퍼센트, 네 시간 미만이니까 여기입니다. 여기가 전체의 삼십 퍼센트, 이십 명 중에 몇 명이 퍼센트를 했을 때 곱하기 백을 했을 때 여기가 삼십이 나왔다. 이러한 얘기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약분하고 곱해주니까 세모는, 세모는 육이다 알 수 있겠네요. 그래서 여기 A가 사가 되겠습니다. 어, 여기가 육, 그 다음에 구, 십삼, 십오니까 B는 오가 된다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A는 사, B는 오가 되겠습니다. 자, 이 번 운동시간이 열여섯 시간 이상, 열 시간 미만. 자, 두 개 계급이고요. 전체 몇 퍼센트냐? 이십 명 중에 아홉 명이 되겠죠. 곱하기 백을 하니까 사십오 퍼센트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자, 확인 오 번 바로 볼게요. 오른쪽은 윤정인의 동네의 가구별 한 달 전력 소비량을 조사하여 나타낸 도수분포표이다. 전력 소비량이 이백오십 킬로와트시 이상인, 그럼 요 두 개의 계급이죠. 어, 여기가 전체의 삼십이 퍼센트래요. 전체 중에 이 여덟 가구를 퍼센트로 나타냈을 때 삼십이 퍼센트. 그러면은 양변을 팔로 나누면 사가 되겠고요. 그래서 네모분의 일은 이십오분의 일이다. 그래서 네모가 이십오가 되는 거죠. 전체의 이십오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은, 어, 여기가 여덟, 그 다음에 열셋, 열여섯이니까 여기는 아홉 가구가 되겠습니다. 아, 이때 전력 소비량이 이백 킬로와트시 미만. 자, 이 두 개 계급입니다. 어, 열두 가구가 되겠죠? 그럼 전체 이십오 분의 열두 가구가 퍼센트로 나타냈을 때, 자, 약분하면 사가 되고요. 아, 아, 어, 여기는 사십팔 이렇게 되겠죠? 어, 전력 소비량의 여기 가구는 미만인 가구의 몇 퍼센트? 잘못 계산했네요. 자, 전력 소비량이 백오십 킬로와트시 미만의 가구, 이 세 가구는, 어, 이백 킬로미터 킬로와트시 미만 열두 가구 중에 여기는 몇, 얼마냐? 요거 물어보는 거죠. 자, 약분하고 약분하니까 이십오 퍼센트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은 이백이십 쪽 넘어가서 이런 문제가 시험에 나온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입니다. 오른쪽은 현준의 모든 학생들의 윗몸 일으키기 기록을 조사하여 나타낸 줄기와 잎그림이다. 기록이 십오 회 이상, 십오 회, 십오 회 여기죠. 어, 삼십삼 회 미만, 삼십삼 회 미만이니까, 어, 여기 부분입니다. 그죠? 어, 요 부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명이다. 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자, 이 번 보겠습니다. 오른쪽은 세계 여러 도시들의 어느 날 낮 최고 기온을 조사하여 나타낸 줄기와 잎그림이다. 줄기가 삼인 잎의 합이, 어, 이십일일 때, 자, 여기 합이 잎의 합이 이십일이래요. 자, 그럼 더해주면은 십육 더하기 x인데 요게 이십일이니까 x는 오가 되겠죠. 여기는 오가 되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이 여섯 번째로 높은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죠. 그래서 삼십오 도씨. 자, 요렇게 되겠네요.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밑에 삼 번 문제 바로 내려가서 보겠습니다. 자, 삼 번입니다. 오른쪽은 로이가 감귤 따기 체험에서 딴 감귤의 무게를 측정하여 나타낸 줄기와 잎그림이다. 무게가 이백칠십삼 이상, 이백칠십삼 이상, 그 다음에 이백팔십칠 미만, 이백팔십칠 미만이니까 여기서 여기까지죠. 어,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 그러니까, 어, 여기가 다섯 개, 여덟 개, 아홉 개, 세 개. 그러니까 열셋, 스물둘, 스물다섯. 전체 스물다섯 개 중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는 몇 퍼센트입니까? 요거 물어보는 거죠. 자, 약분하고 곱해주니까 삼십이 퍼센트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 사 번 문제 바로 보겠습니다. 자, 아래는 어느 도서관의 회원에서 회원으로 등록한 회원들의 나이를 조사하여 나타낸 줄기와 잎그림입니다. 다음 중 옳은 것은 전체 회원 수는 어, 스물다섯. 여자는 둘, 넷, 셋, 둘, 하나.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은, 어, 십이. 여자는 열둘, 남자는 하나, 둘, 넷, 셋, 둘. 그러면은, 어, 요게 일, 이, 삼, 사 더해주면은 십이. 전체 회원수는 스물네 명입니다. 잎이 가장 많은 줄기. 잎이 가장 많은 줄기는, 자, 여기가 일곱 개죠. 일곱 개, 여기가 다섯 개, 여기가 세 개, 여기가 여섯 개, 여기가 세 개. 어, 줄기는 삼입니다. 틀렸습니다. 삼입니다. 사십 세 이상인 남자 회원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명이죠. 다섯 명입니다. 이십 세 미만인 회원은, 이십 세 미만인 회원은 남자보다 여자가 더 많다. 그죠? 남자는 이십 회 미만이면은 여기 남자 한 명이고요. 여자는 두 명이잖아요. 여자가 더 많은 게 맞습니다. 사 번이 정답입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 오 번. 여자 회원이 남자 회원보다 더 많다. 틀렸죠? 둘 다 열두 명으로 같습니다. 아, 자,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다 알 수가 있겠네요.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이백이십일 쪽 넘어가서 문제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번입니다. 다음 중 도수분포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각 계급에 속하는 자료의 개수를 도수로 한다. 맞죠? 각 계급의 양끝값의 차를 계급의 크기라고 한다. 맞고요. 계급의 크기의 단위는 변량의 단위와 같다. 계급의 크기, 그쵸? 변량의 단위를 계급으로 나눈 거잖아요. 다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도수의 총합은 변량의 총 개수와 같다. 맞죠? 계급의 개수를 적게 할수록 자료의 분포 상태를 알기 쉽다. 이거 아닙니다. 적당히 해야 됩니다. 어, 그래서 오 번은 틀렸다. 자, 그 다음에 육 번 볼게요. 오른쪽은 어느 반 학생들의 일 년 동안의 본 영화수를 조사하여 나타낸 도수분포표이다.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시오. 자, 계급의 크기가 이니까요. 자, A는 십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칠, 십칠, 십구. 그럼 여기는 육이 되겠네요. 그래서 A 더하기 B는 십육입니다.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 밑에 칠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 번입니다. 오른쪽은 한 상자에 들어있는 토마토 스물다섯 개의 무게를 측정하여 나타낸 도수분포표이다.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계급의 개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맞고요. 계급의 크기는 빼주니까 십 나오는 거 맞죠? 그 다음에 무게는 이백육십사 그램인 토마토가 속하는 계급의 도수, 이백육십사가 속한 건 여기죠. 어, 계급의 도수는 이다. 맞고요. A의 값은 사다. 더해주면 십오. 어, 요게 이제 육이죠. 이십일이니까 여기는 사가 된다. 사 번도 맞습니다. 무게가 이백사십 그램 이상, 이백육십 미만인 토마토. 자, 이거 두 개 계급이죠. 두 개 계급. 스물다섯 개 중에 일곱 개입니다. 퍼센트로 나타내면은 약분하고 곱해서 이십팔 퍼센트네요. 틀렸습니다. 옳지 않은 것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팔 번도 바로 보겠습니다. 오른쪽은 은진의 반 학생 삼십 명이 여름방학 동안 봉사활동을 한 시간을 조사하여 나타낸 도수분포표이다. 봉사활동 시간이 아홉 시간 미만인 학생은 전체 사십 퍼센트, 아홉 시간 미만, 여기가 전체 삼십 명 중에 이 더, 오 더하기 A가 어, 사십 퍼센트다. 이러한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오 더하기 A는, 어, 아, 곱하기 백을 했을 때, 퍼센트니까 곱하기 백을 했을 때 사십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은 약분하고 나눠주고 오 더하기 A는 십이가 되겠네요. 따라서 A는 칠이 되겠습니다. A는 칠 되겠고요. 그러면은, 어, 요쪽이 이제 열둘, 그 다음에 열일곱, 스물여섯 해서 B는 사가 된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A 빼기 B는 삼이 된다. 어, 간단하게 구할 수 있겠네요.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백이십일 쪽까지 어, 도수분포표, 그 다음에 줄기와 잎 그림 내용 설명했고요. 문제도 같이 풀었고요. 자, 다음 영상은 이백이십이 쪽이에요. 히스토그램과 도수분포 다각형에 대해서 내용 정리하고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